1966년경 의정부 곧은골 미군부대 옆에서 살던 삼남매의 가슴 아픈 사연입니다. <coughs> 아침마당에서 그 동생을 찾았다고 연락이 와서 DNA 검사를 해보니까 불일치가 됐습니다. 결국은 봉이를 찾기 위해서 이 봉이야를 가지고 국내 유명 작곡가 사무실을 녹화했습니다. 정원수, 우리 엄마의 작곡가 정원수 작곡가에게 권봉녀 작가가 곡을 부탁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
그러니까 이제 이 우리 권봉녀 작가님이시죠?
네네네. <laughs>
권봉녀 작가님이 누가 봉이를 아시나요? 라는 책을 냈네.
네, 한 60년 동안 내가 달을 보고 별을 봐도 오직 그 달 속에는 내 동생 얼굴이 있는 거야.
예. 달을 보고 달을 봐도 별을 봐도 달 속에 내 동생 얼굴만 있다. 봉이만.
네.
그래서 이 책을 이렇게 내셨는데,
예, 이거는 이제 고마운 사람들. 우리 김명철 대표님하고, 예, 특종 김 기자님이 간다.
아, 김명철 대표님 기자님, 특종 김 기자가 이걸 다 이것도
그래서 내가 세상 살맛이 났다니까요.
이것 때문에.
네.
그래, 이 안에 보니까, 이 책 안에 보니까, 이 보니까 우리나라 연예인들이 다 있네.
네. 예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감사해가지고 이제 책으로 낸 거예요.
이게, 예, 예.
그것도
여기 보니까 이제 백세 인생 부른 이애란 씨도 있고, 야, 그 당시 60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하던, 여기 또 보니까, 야, 유통 씨도 있고, 이용식이, 이택림이, 이용이, 김국환 씨 다 있네.
네. <laughs> 예. 이용, 김국환, 예.
야, 왕 김용림이, 여기 또 조정민이, 우연이, 이거 다 있네.
김용님이도 우연히. 네. <laughs>
야, 류원정이도 있고, 이걸 우리 또 김 기자님이 또 다 이것도 연결해 줬구나. 이거 우리 김 기자님 얼굴도 있네.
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오빠는 찾고 싶진 않아요. 우리 옆에서 이렇게 나를 참 편하게 해주고 내 소원하는 걸 꼭 이렇게.
예. 이 책이 하여튼 좀 많이 팔렸나요?
아, 이거는 판매용이 아니에요. 그냥 고마운 사람들 때문에 낸 책이에요.
팔아야지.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 특종 김 기자께서 가사를 나한테 주셨어요.
책으로 고마운 사람들. 네.
봉이야라고.
예.
근데 내가 이제 이 가사를 처음에 딱 접해보니까 봉이야야, 봉이야. 이름이 봉이야. 딱 떠오른 게 이렇게 봉이야 봉이야 이렇게 떠오르는 거야.
예.
스타트가 얼마나 좋아요, 그죠?
근데 슬퍼요 또.
봉이야 봉이야 지금은 어디에 있니?
근데 나 이거 눈물이 나와.
그래. 봉이야 봉이야 꿈에라도 보고 싶구나. 미군 아빠 엄마 손잡고 입양 떠나간 우리 봉이야. 1970년 의정부 미군 부대여 곧은골 철길 따라 바람개비 돌리던 우리 기와집 아궁이 불 떼다가 입양 떠나간 우리 봉이야. 난난난난 나나나난 나나난 난난난나나난 봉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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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느덧 60년 쏜살 같은 세월은 가고 찾으려 애를 써도 소용없는 울 삼남매 꼭 한 번만 볼 순 없겠니. 내 마지막 소원이란다. 야, 아, 왜 울고 앉아있어?
나 이거 안 울라고 그랬는데
<laughs> 참말 안 나네. 여기 보면,
봉이 얘기만 하면 안 울라고 그랬어요.
미군 아빠 엄마 손잡고 입양 떠나간, 그러니까 동생 봉이는 미군 아빠 엄마 손잡고 갔고, 언니는 그 작가님은 그때 어디로 입양 간 거예요?
그러니까요, 이 책 속에 내가 초등학교 공부 누가 가르쳐준 사람이 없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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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구나.
나 혼자서 공부하고,
아이고, 참말로. 그리고 여기 보면 또 가사가 재밌는 게 1970년 의정부 미군부대 옆에 곧은골 철길 따라 바람개비 돌리던 우리, 기억나요?
그거 기억나죠?
기억나요?
예.
그 의정부 그 미군부대 옆에 그 고든골이란 동네 철길 따라 바람개비 돌리면서 다니던 삼형제가 오빠가 하나 있었죠?
예. 예.
오빠는 이제 기아집 아궁이에 밥 불 때다가 그 불을 냈다며. 그
같이 아궁지에서 이제 불 뗐는데 그 불지갱이가 있잖아요.
불놀이 하다가 불지게기가 이제 이게
그러면 그걸 내가 한 거예요, 그것도. 그 불 붙은 걸 모르고 그 집가리에다가 그 집이 몇 개 태웠는지도 모르겠어요.
직거리에다가 많이 태웠겠네.
예, 그 집만 아니고, 예.
다른 집까지. 아유, 큰일 났네.
그래가지고
그래, 그 오빠가 그래 도망가 버렸네.
오빠는 그 뒤로 사라지고
사라지고 못 찾았어, 지금도?
못 찾았어요.
지금도 오빠도 못 찾았다고?
아유, 그러니까 내가 이걸 이 책으로 끝을 내려고 그러는데 또
이야, 그러면 오빠도 못 찾고 동생도 못 찾고 삼형제가 다 그냥, 그러면 오빠는 어디 있을까?
그래도 내가 이제 살아가는 방법이 참 머리를 잘 쓰고 산 거예요, 지금.
야,
나 시집을 가면은 이 세상에서 돈 있는 사람보다 없는 사람한테 가야 내가 호강하고 싶다 생각해서 내 설계대로 그 세상을 살았어요.
음, 음.
그리고 지금 엄마 아빠 많으면 뭐예요? 엄마 아빠가 돈이고 뭐고 있으면 뭐해.
야, 그래, 이 가사 속에 <clears throat> 기와집 아궁이 불 떼다가 불내 노빤 지금 어디에, 이게 있거든. 그 오빠도 못 찾았네.
그러니까 내가 우리 대표님이 미워요, 지금.
야, 이 노래가, 예. 왜?
이 책으로 내가 끝을 맺는다고 그랬거든요.
그런데 노래까지 가사를
노래까지 해가지고 왜 또 나를 울게 하냐는 거예요.
울다 또 울리냐고. 야,
오늘 여기서만 운 게 아니고 그 작가님 그 노래소리 듣고 내가 3시까지 울었어요.
참네. 그래요? 아이고야, 참, 난 내 노래, 내 쓴 곡 듣고 울었다는 사람 참 많이 보긴 보는데.
그리고 우리 지인들한테 보내니까.
여기 또 중요한 게, 어느덧 60년 쏜살 같은 세월은 가고, 60년이 흘러버린 거야 지금. 찾으려 애를 써도 소용없는 울 삼남매의 아픈 사연이네. 야, 이거 꼭 한 번만 볼 순 없겠니 내 마지막 소원이란다. 오늘은 봉이야란 노래를 제가 만들어서 이 봉이야의 오리지널 이 가사는 우리 김병철 기자가 썼지만 이 누가 봉이를 아시나요? 이 책 속에 있는 내용을 이제 가사를 쓴 겁니다. 이 가사 쓴 것을 제가 곡으로 썼는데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 노래 육성으로 내가 들려드렸습니다. 하여튼 여러분이 이 봉이를 찾는데 좀 여러분 모두 중지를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